네, 안녕하세요. 또래오래 치킨 토론입니다. 자, 사실 치킨 토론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치킨 토론이 아니에요.
어? 왜요?
또래오래가 또 사실 이 사이드 메뉴 맛집으로 유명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또래오래 치킨과 최고의 궁합 사이드 메뉴는 무엇인지 저희가 먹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자, 그리고 오늘 특별 게스트로 자, 진주 씨 빼고 자, 한 분 더 모셨습니다.
오. 어, 누구? 어, 누구죠?
자, 잠시만요. 자, 이 자신과의 이 단짝을 찾기 위해 나선 이제 이 또래오래의 스테디셀러 갈반아빠님을 한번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네, 갈반아빠님 준비되셨죠?
네. 기영 씨, 이게 많이 힘드신가 봐요. 치킨이랑 대화를 하고.
네, 자, 일단 선수 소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선수 또래오래 리얼 치즈볼, 사이드 메뉴계의 시초라고 볼 수 있는 치즈볼이 선수죠. 두 번째, 포테이토 치즈볼, 폭신한 감자 속에 쭉 늘어나는 치즈가 들어있는 아주 매력적인 메뉴 포테이토 치즈볼이고요. 자, 로제 떡볶이, 이 부드럽게 매콤한 맛, 이 외강 내유의 맛을 소유한 이 저희 로제 떡볶이.
네.
사 번, 바삭한, 치킨보다 바삭한 사이드 메뉴가 있어요? 있죠. 여기 있습니다. 네, 바로 저희 백 퍼센트 국내산 닭 안심으로 만든 안심 스틱 준비되어 있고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목우촌 주부구단 비엔나가 들어간, 비엔나가 쏙 들어간 미니핫도그 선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은 빠르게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네.
선수들 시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Go go!
자, 제가 오늘 점심 안 먹었거든요.
네.
지금 너무 맛있어 보여. 빨리 드셔보시죠. 선수들 만나보시죠.
입장! 내 입조, 입속으로 입장!
치즈볼부터 우선 먹어보겠습니다.
아이, 갈반핫반과 조합을 어울리게 보려면 치킨 먼저 먹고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제 맘이에요.
아, 오케이. 음, 음, 맛있다. 다양하게. 사이드끼리.
치킨하고 조합 보는 건데 사이드끼리 먹으면 어떡해요.
사이드끼리.
그래서 저는 매콤한 한양념과 이 부드러운 폭신한 포테이토 치즈볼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폭신. 폭신함을 느껴주세요. 이 핫이랑 대체적으로 다 잘 어울릴 것 같아. 응.
이 매콤한 걸 싹 뭔가 잡아주는 느낌이 있죠.
음.
자, 이렇게 저희 사이드 메뉴 선수들 한 번씩 만나봤는데요.
네.
어? 저희 갈반아빤 씨 이거 왜 이렇게 줄어들었죠?
오늘 또래오래 치킨과 잘 어울리는 사이드 메뉴 찾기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갈반아빤 치킨이랑 이제 어떤 메뉴가 어울리는지 먹어봤기 때문에 이제 줄어들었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우선 먼저 첫 번째 또래오래의 이란산 쌍둥이 리얼 치즈볼 대 포테이토 치즈볼에 먼저 이야기를 해보죠. 자,
저는 포테이토 치즈볼.
에?
<laughs> 저는 포테이토 치즈볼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일단 포테이토 치즈볼이 다른 치즈볼과 다르게 겉이 포테이토거든요. 갈반핫반의 핫 양념의 매콤한 맛을 그 감자가 잡아주거든요.
감자가.
포테이토 치즈볼.
근데 저도 사실은 여기에 이견이 따로 없는 게 일반적인 치즈볼보다 살짝 좀 더 진화한 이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좀 치즈볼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도 포테이토 치즈볼이 올라가는 게 당연한 수순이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맞죠, 맞죠. 네.
자, 그러면은 저희 의견도 일치했다. 이제 포테이토 치즈볼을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포테이토 치즈볼.
자, 두 번째 선수들의 대결. 바삭 담백한 국내산 백 퍼센트 닭 안심살로 만든 안심스틱 대 이 매콤하면서 부드러운 이제 치킨과의 환상궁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떡볶이의 대결입니다.
네.
어떤 메뉴에 손을 들어주고 싶나요?
저는 로제 떡볶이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치떡, 여러분 세계 최강 조합이에요. 그거를 벗어나 반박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당신의 대답은 정해져 있어. 답정너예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로제 떡볶이가 요, 요 치킨의 그 맛을 이렇게 싹 잡아주면서 하나로 이렇게 통합을 시켜준다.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로제 떡볶이가 좋다고 생각하는데 기영 씨는 뭐가 더 낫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일단은 안심 스틱에 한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네. 어, because?
요즘 좀 되게 고민이 많고 개인적으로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 안심 스틱을 먹으면 안심이 돼.
네. <laughs> 네네.
근데 사실 안심 스틱 제가 정말 좋아하는 메뉴긴 하지만 말씀하셨다시피 이 치킨과 떡볶이의 조합, 그 유명한 조합들 중에 하나죠.
네.
안심 스틱 같은 경우는 조합적으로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리긴 힘들 것 같고 떡볶이의 손을 저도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로제 떡볶이 선수 올라가는 걸로 하고, 그리고 추가로 미니핫도그 선수 운이 좋았네요.
어. 아.
부전승으로 올라갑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마지막 결승전을 향해서 한번 가보실까요?
가시죠.
자, 지금 일 대 일 대 일 이 치열한 삼 파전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단 첫 번째 포테이토 치즈볼, 두 번째 로제 떡볶이, 세 번째 미니핫도그 선수까지 지금 최강자들만 나, 남은 상황입니다.
네.
진주 씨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로제 떡볶이가 강력한 우승 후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도 그 생각 변함 없으신가요?
아, 네. 네. 아, 근데 정말 저는 로제 떡볶이가 완전 우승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게 먹어보니까 딱 요게 지금 결승전에 올라와 있는 요 세 선수가 박빙이다.
박빙이다.
너무 맛있었다. 다 잘 어울렸다. 딱 요런 느낌.
너무 다 잘 어울리는 선수.
네.
근데 제가 여기서 한 말씀 드려볼게요.
네, 얘기하시죠.
사실 지금 부전승으로 올라온 미니핫도그 선수 운으로 올라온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사실 올라오는 게 당연지사한 아주 훌륭한 사이드 메뉴입니다. 구전 동화 같은 데에 써있는 그런 말들을 인용해 봤을 때 탄수화물과 고기의 조합을 이길 음식 없다, 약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니핫도그의 이 바삭하고 쫄깃한 빵 뭐예요?
네.
탄수화물이죠.
맞죠?
치킨 뭐예요?
단백질이죠.
단백질이죠.
네.
탄수화물하고 단백질이 만났죠. 최고의 조합일 수 있다.
자, 로제 떡볶이의 떡 뭐예요? 탄수화물이죠. 맞아요, 아니에요? 모르면 머리에 넣으세요. 탄수화물과 치킨, 단백질. 완벽한 조합이네요.
아,
포테이토 치즈볼. 포테이토는 감자잖아요.
네.
감자도 탄수화물이에요.
감자 탄수화물 확실해요?
맞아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포테이토 치즈볼도 탄수화물과 단백질 조합인데 그러면 뭐예요?
네.
다 잘 어울리잖아요. <laughs> 어쩔 수 없이 이거 삼 파전이잖아.
어, 그럼 어떡하지 이거. 그러면은 저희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의 투표로 이 결승전의 우승자를 가려보도록 하죠.
네. 네. 어, 그러시죠.
그러면은 저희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이 이 세 메뉴 중에서 댓글로 투표해주세요. 투표에 참여해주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또래오래 쿠폰도 쏩니다.
오, 저도 줘요?
자, 그러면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저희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우후, 우후.